경부조직검사후에 조직검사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싸이티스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것은 그냥 염증이에요. 에로전(erosion), 미란, 싸이티스, 서빅사이티스는 itis가 붙으면 그냥 염증이에요. 경부가 영어로 cervix거든요. Cervicitis 염증. 그런데 koilocytosis라는 게 있어요. 경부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바이러스입니다. 그런데 바이러스는 핵을 공격하거든요. 세포가 있고 가운데 핵을. 그래서 원래 경부 조직을 딱 보면 나뭇잎 같은 조직에 핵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전체로 말하면 손바닥을 나뭇잎으로 만약에 비교하면 가운데 한 3cm, 2cm 정도의 비율이죠. 그런데 바이러스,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감염되면 이 핵이 커집니다. 그래서 세포를 보면 그 핵이 진해지고 핵의 모양이 좀 변형이 오죠. 그것을 koilocytosis라고 합니다. 그냥 바이러스가 조금 감염돼 있다. Koilocytosis, koilocytosis. 그런데 그 단계를 조금 지나면 편평 condyloma, 영어로 flat condyloma라고 나와요. 그것은 무슨 의미냐면 바이러스가 좀 넓게 감염돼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단계를 지나면 저등도 상피내 이형증, 영어로 최근의 분류에 의하면 LSIL, LSIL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과거의 분류로 이야기하면 경도 이형증, mild dysplasia. 영어에서 dysplasia는 dys하면 뭔가 좀 변형됐다는 뜻이거든요. Dysplasia, 변형됐다. 경도로 변형됐다. 그래서 자궁경부 세포를 이렇게 벽으로 비유했을 때 3분의 1만 세포가 변형된 거죠. 과거의 분류표에서는 저등도 이형증, 최근의 분류에서는 LSIL, low SIL, low, 조금만 낮게. 근데 그 단계를 조금 더 지나면 과거에는 moderate dysplasia, 중등도 이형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koilocytosis, 편평 condyloma, 저등도 이형증, 과거의 분류로 중등도 이형증, 고도 이형증을 지나야지 자궁 경부의 어떤 경계선, 상피내암, 그 경계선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편평 condyloma라고 나오면 바이러스가 좀 편편하게 넓게 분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딱 세포에서 한두 개 찍어서 변형된 게 아니라 조금 군집을 이루었다고 말할까요? 그 단계를 지나면 과거의 분류로는 저등도 이형증, 중등도 이형증, 고도 이형증, 상피내암을 지나서 이제 경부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암 1기라고 말할 때는 다 2단계를 지난 거예요. 다 2단계를 지난 거죠. 그래서 환자들이 또 뭐 1번, 2번이랑도 혼동을 하시는데요. 그거 1, 2, 3, 4, 5로 나오는 거는 그냥 국가검진 세포진 검사 Pap smear에서 나오는 분류표거든요. 그리고 조직검사에서 나오는 것은 koilocytosis, 편평 condyloma, 저등도, 과거의 분류로 얘기하면 중등도, 고등도 이형증을 거쳐서 상피내암, 그 다음에 진짜 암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최근의 분류로 이야기하면 koilocytosis, 편평 condyloma, low SIL, lower 일부만 세포가 변형됐다는 것은 경도가 약하다는 거죠. 그런데 분류표가 경도 이형증, 중등도 이형증, 고도 이형증에서 지금은 그 분류표를 잘 안 쓰고요. 이렇게 쓰거든요. LSIL, HSIL 이렇게 나누어 버립니다. 그래서 LSIL을 거쳐서 저등도 이형증, 그 다음에 HSIL 고도 이형증을 거쳐서 상피내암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피내암을 거치고 이제 진짜 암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평평해요. 편평 condyloma가 꽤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환자들이 도대체 이게 무엇인가요? 하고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Koilocytosis, 편평 condyloma, 저등도 이형증, 고도 이형증, LSIL, 상피내암, 진짜 경부암이 되는 것입니다. 경부 조직검사를 했을 때 주로 받아볼 수 있는 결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이 인유두종 바이러스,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감염된 그 자체를 조직검사에서 koilocytosis라고 한다. koilocytosis가 좀 많이 감염된 게 편평 condyloma, 더 진행된 게 저등도 고도 이형증, 상피내암, 진행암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게 너무 어려운 거라서 굉장히 들으면 혼돈이 오세요. 그런데 그냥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을 그냥 몰입해서 보시면 이해가 갑니다. 감사합니다.